고 전두환 씨 부인 이순자 씨가 장례식을 마치면서 가족을 대신해 남편의 재임 중 고통을 받고 상처를 받으신 분께 남편을 대신해 사죄를 드리고 싶다고 밝혔다. 전씨 측이 역사적 과오를 남긴 지 41년 만에 공개적으로 한 사과였지만 5.18 민주화운동에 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다. 이 씨는 27일 오전 서울 서대문구 신촌 세브란스병원 장례식장에서 열린 전씨의 영결식에서 유족 대표로 남편이 공직에서 물러난 후 참으로 많은 일을 겪었다라며 그럴 때마다 모든 것이 자신의 불찰이고 부덕의 소치라고 말씀하셨다라며 이같이 밝혔다. 생전 전두환 씨를 비롯한 전씨 측이 1980년 5.18 민주화운동 무력진압 이후 처음으로 사과한 셈이다. 부인 이 씨는 장례식 동안 관련 질문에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다 전 씨의 시신 화장 직전에 고개를 숙였다. 그마저도 사과한 부분은 15초에 불과했다. 이 씨는 추도사를 읽는 3분 15초 동안 대부분 시간을 비통한 소회를 밝히는 데에 할애했다. 이 씨는 남편은 2013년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고 기억장애와 인지장애로 고생하던 중 금년 8월에는 다발성 골수종이라는 암 선고까지 받게 됐다라고 운을 뗐다. 또한 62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부부로서 함께했던 남편을 떠나보내는 참담하고 비참한 마음을 이루 말할 수 없었지만 고통 없이 편안한 모습으로 이 세상과 하직하게 된 것은 감사해야 할 것 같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남편은 평소 자신이 사망하면 장례를 간소히 하고 무덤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다며 또 화장해서 북녘 땅이 보이는 곳에 뿌려달라고도 하셨다고 유언을 전했다. 5.18 단체, 가식적이며 진실성 없다. 5.18 단체는 이 씨가 사과한 것에 대해 진정성이 없다고 비판했다. 이기봉 5.18 기념재단 사무처장은 사과할 기회가 엄청나게 많았으나 발인을 앞두고 사과한 것에 대해 진정성이 보이지 않는다라며 역사와 사회 앞에 조금 더 진솔하게 사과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남는다라고 했다.
김영훈 5.18 민주유공자 유족회 회장은 가식적이며 진실성이 없다. 5.18에 대한 언급은 뺀 채 유족들을 찾아서 한 공식적인 발언도 아니다라며 간접적으로나마 사과를 표한 노태우와 달리 5.18 유족들을 찾지도 않았다라고 지적했다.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.